네, 안녕하세요. 어, 소년심판의 심은석 판사 역할을 맡은 Kim hye Soo입니다.
보여줘야죠. 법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야죠. 사람을 해하면 어떤 대가가 따르는지.
심은석 판사의 약칭이 심판이기도 해요. 심은석은 소년범을 혐오하는 판사입니다. 아주 냉정하고 날카롭게 소년 사건에 몰두하면서 어, 죄를 지었으면 마땅히 그에 합당한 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비 없는 판결을 내리는 인물이죠.
Kim hye Soo 씨의 치열함에 감탄한 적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그녀의 식사량,
<laughs>
아주 극소식을 하고 있는 모습 놀라울 정도로 감탄스러웠었고, 그리고 현장에서 임하는 그녀, 그녀의 태도, 마치 신인 배우를 보는 듯한 그의 태도.
음.
제가 그 서류를 집어 던지는데 그 과정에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그 서류 더미 사이를 헤치고 들어오는 거였었어요.
어.
대개 엔지가 나면은 멈추거나 자기가 본인이 배우가 커트를 시키는데, 혜수 씨는 그게 에이포지를 딱 던졌는데 그 에이포지가 정면으로 얼굴에 딱 붙었어요.
어.
붙은 상태로 어, 그 정도면 엔지인데 커트를 안 시키고 감독님이 컷을 할 때까지 제 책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예? 예.
저희 현장에서 유례 없이 큰 웃음이 합동으로 나왔던 순간이었어요.
배우인 입장에서 제가 봤을 때, 아, 저런 태도의 배우의 모습은 어, 내가 본받아야 될 게 아닌가.
예. 음.
언뜻 보면은 쉬워 보이지만 제가 또 기가 막히게 던졌는데 그 사이로 눈도 깜빡 안 하고 들어오는데, 에, 그 장면을 꼭 한번 따로 챙겨보시는 게.
아, 이제 예.
굉장히 우연히 어, 발생한 상황이었고요. 어, 심은석 안면 돌파, <laughs> 면상 돌파 장면이라고.
그러면.
네, 여러분 어, 나중에 이제 시리즈물 보시면은 아, 저 장면이었구나. 이 장면에서 어떻게 웃을 수가 있지라고 하실 만한 장면이에요. 네, 어, 저희 소년 심판이 의도한 메시지들이 진심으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에 닿아서 이 시리즈물을 즐기시면서 음, 여러분들도 함께 몰두하고 또 어, 청소년 범죄나 소년범에 대해서 유의미한 고민을 함께 해보는 계기가 된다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